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은 또 패션하울을 가져왔는데요. 요즘에 패션하울을 다양하게 자주자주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보여드릴 패션하울은 좀 더 얇아진 옷들로 가져왔어요. 제일 먼저 지금 입고 있는 이 타낫 블라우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번 하울에서 제일 빨리 받았던 제품이고 입고 강릉 여행도 갔다 왔던 제품이에요. 저는 서비님 인스타를 보고 많이 구매를 하는데 서비님이 코디하신 게 이렇게 이 블라우스랑 연청을 같이 코디했더라고요. 제가 입어보지 않고 온라인으로 구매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파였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더 더 파여가지고 좀 더 조심히 입어야 되고, 저는 좀 파임에 예민해서 이거는 입을 때 항상 이너 sleeveless나 아니면은 이렇게 속옷 캡이 내장된 sleeveless를 따로 입어주고 있어요. 제가 바닷가 갔을 때도 이 블라우스랑 그리고 연청 바지를 같이 입어줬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고 그리고 목 라인에 이렇게 프릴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 받았을 때는 제가 머리가 그렇게 긴 편이 아니고 좀 중단발에서 기르고 있는 정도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긴 머리 분들은 머리가 이렇게 딱 덮여져서 이 카라가 들뜨지 않을 텐데 저는 처음에는 카라가 막 이렇게 들떠서 이거를 다림질을 해서 좀 눌러주고 나서 입었어요. 타낫이 정말 잘하는 좀 사랑스러운 느낌의 이런 디테일 같은 게 되게 많고요. 그리고 기장이 넣어 입기에는 좀 짧은 기장이라서 그냥 빼서 쇼츠나 연청 데님이랑 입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어깨 프릴도 그렇게 과하지 않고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니라서 서비님은 워낙 말라서 팔에 이렇게 핀을 따로 잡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바지는 이렇게 약간 연청과 중청 느낌이 나는 너무 밝지도 않은 연청 데님인데요. 이렇게 끝이 커팅된 느낌이에요. 원래 이런 커팅된 느낌의 데님 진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커팅된 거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기장도 엄청 짧은 편이 아니라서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좀 커서 이렇게 앞에가 좀 들뜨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 더 마르신 분이 입기에는 허리 같은 경우도 많이 뜨실 거예요. 이게 스몰 사이즈인데도. 그래서 많이 날씬하신 분한테는 추천하고 싶지 않은데 저한테는 엄청나게 크진 않았고 허리만 좀 뜨고 그리고 앞에가 살짝 뜨는 점은 아쉬웠어요. 이렇게 커팅이 좀 너무 해진 느낌은 너무 옛날 느낌이 나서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바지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As If Kelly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블라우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디테일인 이렇게 셔링이 잡혀져 있고 이걸 또 레이스로 감싸진 엄청 소녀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블라우스 전체에 이렇게 아일렛 디테일이 있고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사랑스럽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데 이렇게 끝단도 레이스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하의에 넣어 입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빼서 바지랑 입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반팔 블라우스보다는 긴 기장이지만 소재 자체가 두꺼운 소재가 절대 아니라서 지금 딱 입기 좋은 블라우스예요. 바지는 제가 몇 년 전에 타낫에서 구매했던 바이커 팬츠를 잘 입었었는데 그것보다 좀 여유로운 핏을 찾고 싶어서 다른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그냥 이런 이렇게 밑에가 커팅되지 않은 반바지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 저처럼 깔끔한 블랙 카프리 팬츠랑 입어도 예뻐서 지금은 이렇게 여름 느낌 나게 입을 수 있고 또 가을에는 긴 연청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 되게 여리여리하면서 예쁜 디자인 같아요. 앞에 파임이 이것도 어느 정도 있는데 여기에 이 작은 리본을 당겨주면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파임을 조절한 다음에 그냥 리본을 길게 늘어뜨린 다음에 입어도 되고 아니면 살짝 작은 리본을 만들어줘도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운 색감의 반팔 니트인데요. 이거는 모헤어가 10% 들어가서 이렇게 살짝 원사가 좀 돋보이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좀 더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원단이 워낙 얇아서 이렇게 비쳐서 덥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팔도 굉장히 짧은 캡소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레이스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이게 같은 디자인에 하늘색도 있는데 그것도 파스텔 톤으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모헤어 이런 소재를 좋아하는 게 이렇게 좀 물탄 파스텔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딱 저의 얼굴 톤에 딱 맞는 그런 봄라이트스러운 핑크 컬러라서 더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목 라인은 살짝 안으로 말린 재질인데 이렇게 넓게 되어 있으니까 목 라인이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대신에 이 캡소매가 저는 팔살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사진을 찍으면은 엄청 두껍게 나올 수도 있어서 팔을 조금만 들어도 겨드랑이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레이스 스커트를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거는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도매 브랜드인 리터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리터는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데이지백이 같은 도매 택인데요. 요즘에 이렇게 좀 소녀스러운 옷이랑 좀 파스텔톤, 여름 분위기 나는 옷들이 이 리터라는 도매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끝에가 레이스로 한 줄 되어 있고 위에 더 한 줄 되어 있어요. 이 디테일이 있으니까 수선을 하지 못해서 좀 저한테는 길긴 하더라고요. 근데 163 정도 되는 분들한테는 딱 예쁜 기장일 것 같아요. 이렇게 허리를 잡아주는 밴드가 이렇게 이 정도 올라오고 뒷부분은 밴딩이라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보통 이런 레이스 치마가 전체가 밴딩으로 되어 있으면 좀 너무 편해 보이거나 캐주얼해 보일 수 있어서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귀엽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줘도 예쁘지만 이따가 보여드릴 이 흰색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도 예뻐서 여름에 시원하면서 이런 파스텔 느낌을 좋아해서 모헤어 소재도 찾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씨에에서 scrunchie를 구매를 했는데요. 좀 요즘에 이렇게 큰 scrunchie가 많이 나와서 어디 걸 구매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최근에 제가 자주 이용하는 리즈에서 좀 큰 scrunchie랑 작은 scrunchie 세트로 합리적인 가격에 나와서 그걸 구매할까 고민했는데, 근데 저는 지금 머리 기장이 그렇게 길지 않은 상태여서 엄청 큰 거를 해주면은 머리에 비해서 머리끈이 너무 커 보여서 좀 적당한 걸 찾다가 이 씨에가 딱 크기도 적당하고 끝무늬 자수가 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생각보다 엄청 크지 않아요. 이렇게 적당하게 할 수 있고 적당한데 딱 여리여리해 보이고 귀엽더라고요. 머리를 묶지 않아도 이렇게 팔에 끼고 다녀도 포인트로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래픽 티셔츠에 꽂혀서 새로 또 구매한 헤더먼트 제품인데요. 헤더먼트는 제가 처음 구매해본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이 로고 포인트에 깔끔한 그래픽이 귀엽더라고요. 저는 좀 그래픽 티셔츠에도 너무 요상한 그림들이 있는 거나 좀 정체불명의 영어가 있는 걸 안 좋아하는데 이게 딱 깔끔한 그래픽 같아서 멜란지에다가 핑크 조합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멜란지 핑크 컬러니까 이렇게 하의를 화이트를 입어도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또 회색을 좋아하지만 회색이 그렇게 잘 받는 톤이 아니라서 이 헤더먼트의 회색은 언뜻 보면은 좀 밝은 느낌의 오트밀 컬러 느낌도 날 정도로 엄청 밝은 그레이라서 저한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게 핑크 그래픽이어서 더 좋았어요. 엄청난 박시티가 아니라서 팔을 접어 입지 않아도 그냥 하나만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너무 길지도 않으니까 이런 쇼츠랑 같이 입어도 바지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안 나서 좋더라고요. 이 바지는 More Than Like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바지 옆에 진주 셔링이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원단도 이렇게 올록볼록한 레이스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딱 제가 평소에 입는 이런 그래픽 티셔츠랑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컬러 셔츠랑 입어도 예쁘고 컬러 니트랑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여기에 이렇게 안감이 깔끔하게 덧대어져 있어서 입으면 살짝 안감이 비쳐요. 그래서 저는 이런 좀 귀엽게 포인트가 되는 팬츠가 있으면 두께가 있으니까 여름에는 이런 얇은 반팔티랑 코디를 해도 예쁘고 또 좀 더 추워지면은 가디건이랑 같이 코디를 해도 예쁜 팬츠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최근에 구매한 메듀즈 샌들을 코디를 해줬는데요. 이거는 제가 메듀즈가 작년에는 진짜 안 예뻐 보이고 이런 투명한 거를 왜 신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연도에 이런 젤리 슈즈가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몇 가지 구매를 했는데 이게 제가 거의 초등학교 때 시장에서 엄마가 사줬던 그런 젤리 슈즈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블랙핑크 리사님이 이런 비슷한 신발을 코디를 했는데 여름에 너무 시원해 보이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시스루 양말까지 같이 신어줬는데 생각보다 너무 편하고, 그리고 올 여름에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하는데 장마철에 신기도 좋은 신발 같아요. 잠근 장치도 딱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미끄럼이 좀 어느 정도 방지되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신었을 때 생각보다 너무 편해서 놀랐어요. 이게 그냥 신으면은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저처럼 레이스 양말이랑 같이 코디를 하면은 더 부담스럽지 않게 신을 수 있는 신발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말고도 젤리슈즈가 이제 배송이 오고 있어서 한번 젤리슈즈 소개도 쇼츠로 빠르게 담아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르플레인에서 구매했던 깜복 니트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sleeveless인데 크로셰 느낌이 나는 디테일이 있어요. 끝에 밑단도 포인트로 되어 있는데 부유방이 가려지는 포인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렇게 날씬해 보이는 디자인은 아니더라고요. 좀 완전 마르거나 완전 팔살이 없고 부유방이 없는 분들이 입으셔야 될 것 같은 니트고, 그 르플레인 사장님 느낌은 안 나서 아쉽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도매 브랜드나 보세에서 찾기 힘든 그런 sleeveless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 르아브르 핑크 팬츠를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기장이 어느 정도 길어서 이런 여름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 예쁘더라고요. 이 바지는 르아브르에서 구매한 아우어 팬츠인데 타낫에서 새로 출시됐던 바지를 구매를 안 했던 게 그게 너무 라벤더 핑크 느낌이라서 구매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딸기 우유빛도 나면서 어느 정도 좀 웜한 핑크여서 저한테 피부톤이 잘 맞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핀턱이 잡혀져 있는 디자인이고 뒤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엄청 얇은 소재인데 이 르아브르 제작 팬츠는 좀 허리가 딱 맞아요. 약간 엉덩이가 다른 데에 비해서 살이 몰린 편이라서 이런 핀턱 느낌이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렇게 완전 찰떡인 바지는 아니었지만 이런 좀 크로셰 니트 같은 거에는 이런 핀턱 팬츠가 예쁘더라고요. 바다에서도 이렇게 코디를 하니까 좀 시원해 보이고 뽀용뽀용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워 팬츠가 엄청 찰떡은 아니었지만 좀 키가 크신 분들, 그리고 저보다 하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바지예요. 그리고 또 르아브르에서 구매한 sleeveless인데요. 제가 이런 그레이 컬러가 엄청 얼굴에 잘 맞는 톤은 아닌데 가끔 이런 그레이 컬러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이런 편하고 바스락거리는 여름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좀 이런 sleeveless가 너무 깔끔하고 시크한 느낌이라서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저처럼 실버 하트 목걸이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 예쁘거든요. 이거는 가격도 저렴했는데 좀 이런 sleeveless는 좀 부해 보일 수밖에 없어서 고민을 했는데 이게 굵은 골지 느낌이고 잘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몸에 많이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니라서 예쁘더라고요. 딱 이렇게 부유방이 가려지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고 여기에다가 같이 코디해준 바지는 미엘 시몬 팬츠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고 이렇게 핀턱이 따로 잡혀져 있지 않고 뒤에 주머니가 있는 얇은 여름 바지예요. 그래서 저는 기장을 조금 수선해서 신발을 신었을 때 발등 정도 오게 수선을 해서 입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핀턱 느낌이 안 어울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앞에 아무것도 없는 느낌의 여름 바지가 제 체형에 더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엘 제품이 정말 도매텍 중에서 제 체형이나 핏 이런 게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레이 조합에는 쪼리도 실버로 신어주고 그리고 실버 백을 매주면은 더 시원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쪼리는 하바이아나스에서 구매한 실버 컬러인데요. 제가 작년에 골드를 구매했었는데 이제 실버를 구매하려고 하니까 완전 여름이 되고 나서는 배송이 너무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미리 구매를 했는데 그때 사이즈는 좀 작아서 불편했어요, 되게. 이건 35 사이즈인데 너무 딱 맞지도 않고 발이 튀어나오지도 않아서 편하더라고요. 사실 막 엄청 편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이런 바지랑 바스락거리는 바지랑 또 얇은 레이스 치마나 이런 거에 편하게 신을 때 컬러도 예뻐서 좀 뭔가 패션 아이템 느낌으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더위씨에서 볼레로 가디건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번 차수가 열리기 전에 저번 차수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딱 아이보리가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핑크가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all white에 브라운 포인트를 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요즘에. 이 안에 입고 있는 이 레이스 sleeveless를 입어주고 그 다음에 이 볼레로 가디건을 입어줬는데 이게 지금 제가 코디한 것처럼 코디를 해도 예쁘지만 여름에 sleeveless 원피스 같은 거를 입을 때 그냥 걸치기만 해도 예쁜 가디건 같아요. 그래서 여름 가디건인데 좀 디테일도 있고 그리고 소매에 이렇게 프릴이 있고 밑단에도 이렇게 프릴이 있어요.
엄청 얇고 후들후들한 소재인데 이 목 라인 같은 부분이 그냥 자연스럽게 리본을 묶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런 레이스 sleeveless랑 코디를 했지만 요즘 또 halter neck 느낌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목이 살짝 감싸지고 이렇게 어깨 라인이 내려오는 거에 이런 볼레로를 입어주고 리본을 묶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는 이 우디백을 매줬는데요. 이 우디백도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구매한 지는 거의 몇 주 됐는데 여름에 너무 더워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계속 안 하고 있다가 그냥 all white에 이것만 들었는데도 뭔가 좀 약간 따뜻해 보이면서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은근히 휘뚜루마뚜루 잘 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름 스웨이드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것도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젤리 슈즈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제가 딱 보고 너무 귀여워서 반한 멜리사라는 플랫 슈즈 제품이에요. 이것도 wishlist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때는 하늘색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저는 이 브론즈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런 브라운 포인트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브라운 포인트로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이 브론즈로 구매를 해서 살짝 이렇게 금 펄이 되어 있는 플랫 슈즈예요. 그리고 좀 이게 너무 고무신 같지 않을까 싶어서 오히려 어두운 컬러로 구매하니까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플랫 슈즈 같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끈도 있어서 플랫 슈즈가 벗겨질 위험도 없고 이게 또 비 오는 날 신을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너무 더우면은 발에 좀 땀이 찰 것 같아서 이것도 그냥 비 오는 날 말고는 시스루 양말이랑 같이 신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리본도 이렇게 앙증맞게 귀엽게 돼 있고 좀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고무 냄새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근데 약간 향기 나는 고무 느낌? 근데 이거는 뭐 냄새가 빠지길 기다려야 될 것 같지만 이 냄새에 예민한 분들은 한 며칠 베란다에 내놓고 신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리즈에서 구매한 베이스 슬림 가디건인데요. 이게 작년부터 제가 구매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여름에도 긴팔을 자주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밑에는 짧게 입고. 근데 이게 딱 긴팔인데 되게 그물처럼 얇은 디자인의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엄청 잘 통하고 그리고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저는 원래는 그레이 컬러를 안 좋아하는데 이런 좀 라이트 그레이는 살짝 스카이 블루 느낌도 나면서 약간 회기 도는 하늘색 느낌이라서 예쁘더라고요. 입었을 때 엄청 시원했고요. 그리고 여리여리해 보여서 막 진짜 마이너스 3kg 가디건 이런 느낌이었어요. 여기에다가 치마는 이렇게 플라워 자카드 스커트를 입어줬는데요. 이거는 라무어 제작 상품이에요. 이 라무어 플라워 자카드 스커트도 이제 이런 플라워 자카드 스커트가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 가격을 주고 사기 아깝다 하는 분들한테 라무어는 항상 자체 제작 상품들이 합리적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좀 다양하게 블라우스, 티셔츠, 슈즈까지 가져오려고 노력했는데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